오늘도 즐거우셨나요? 얼마 남지 않은 정월 대보름을 위해 작년 가을부터 이것저것 말리기 시작했어요. 싱싱한 애호박을 사와서 직접 썰어 말리면 묵은 군내 없이 깔끔하고 달콤한 호박고지를 만들 수 있답니다. 매년 하는 일이지만 호박을 말릴 때마다 색다른 기분으로 색다른 재미를 느낄 수 있어요. 늦여름에서 초겨울까지 애호박이 저렴하면서 달콤하게 익었을 때 잔뜩 사서 호박고지를 만들어 두고 언제든 맛있는 호박고지 나물을 편하게 만들어 먹어요. 공기가 좋지 못해 건조기를 사용해야 하지만 그것도 또 하나의 재미랍니다. 오늘은 솜사탕처럼 입안 가득 달콤함을 남기는 호박고지나물 맛있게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 말린 애호박을 물에 가볍게 두세 번 헹궈주세요. 따뜻한 물을 애호박이 잠길 정도로 붓고 삼십 분 불립니다. 물을 팔팔 끓는 뜨거운 물 말고 따뜻하다 정도의 온도로 맞춰주세요. 불린 애호박을 물에 두세 번 헹구고 체에 받쳐주세요. 물을 억지로 짜지 않습니다. 파를 잘게 썰어주세요. 마늘을 다져서 준비합니다. 홍고추를 씨앗을 빼고 채 썰어주세요. 실고추 있으시면 실고추로 사용하고 둘 다 없으면 생략하셔도 좋아요. 단순히 색을 예쁘게 내는 재료랍니다. 애호박 진간장 두 스푼, 국간장 한 스푼, 들기름 두 스푼 넣고 조물조물 묻혀주세요. 식용유 한 스푼, 다진 마늘 넣고 중불에서 삼십 초 볶아줍니다. 파 넣고 이십 초 볶아주세요. 애호박 넣고 일 분 볶아줍니다.
쌀뜨물 오십 밀리리터 넣고 삼십 초 볶은 뒤 뚜껑 덮고 중약불로 바꿔서 이 분 놓아두세요. 이 분 후 뚜껑 열고 일 분 삼십 초에서 이 분 정도 살살 저으면서 팬에 남은 물기를 없게 볶아줍니다. 이때 맛을 보고 간은 맛소금으로 입에 맞게 맞춰주세요. 불 끄고 참기름 한 스푼, 깨소금 한 스푼, 홍고추를 넣고 섞으면 달콤한 호박고지나물 만들기 끝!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